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런 꿈을 꾸면 무조건 조심하는 것이 좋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미신왕국에서 올라가는 꿈해몽 영상은 그냥 인터넷에서 떠도는 그런 꿈해몽이 아니고, 특정 사람들이 어떤 꿈을 꾸고 나서 안 좋은 사연들이 있으면 그 사연들을 모아서 또 정리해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꿈을 꿨는데 좋은 일이 생겼다, 아니면 안 좋은 일이 생겼다, 그런 사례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메일을 달아 드릴 테니까 거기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사연이 좀 재밌고 영상에 만약에 실린다면 그 사연을 보내주는 분들에게는 메일로나마 간단하게 사주를 상담해 드릴 거거든요. 그런 사례가 있으시다면 사연과 함께 본인의 사주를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이 떨어지는 꿈은요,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코인이라든지 혹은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어떠한 성적이 크게 떨어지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저에게 온 사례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전업으로 트레이더 일을 하시는 투자자분이 말씀해 주신 사연인데, 본인은 정말 안전하게 거래를 하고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을 투자하시는 그런 분인데, 꿈에서요, 본인이 비트코인 샀는데 갑자기 비트코인 금액이 0원까지 엄청 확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투자해서 대박 난단 말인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평소처럼 단타를 치는데, 그날따라 뭔가 좀 꿈 이야기도 생각나고 마음이 좀 뒤숭숭해서 뭔가 혹하는 마음에서 그날따라 뭐가 씌었는지 전재산을 다 넣었다 하더라고요. 본인이 사연을 보내면서도 그날은 정말 미친 것 같다 그렇게 말하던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투자를 했는데 그날이 마침 엄청 또 상승하는 그런 구간이라서 비트가 계속 빠지겠지 빠지겠지 그런 생각으로 청산이 되었다 하더라고요. 금액도 뭐 1, 20만원, 1, 200만원 아니고 뭐 수천만 원 이상인 것 같은데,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정말 안 좋았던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빗대어 보자면 학교의 성적이 많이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들고 있는 통장 잔고가 떨어지는 꿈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뭐 코인이라든지 그런 차트가 기술적으로 굉장히 떨어지거나 망하는 그런 꿈을 꾸시면 반드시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조심해야 되는 꿈은요, 이 꿈은 제가 꽤나 많은 사연을 모았는데 10명이 사연을 보냈다 그러면 7명이 공통된 말씀하셨고 3명은 조금 반대된 말 하셨지만, 그래도 제가 받은 자료에 의하면 약간 부정적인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이미 이번 생에서 한 번 돌아가셨던 분이 꿈에서 한 번 더 돌아가시는 그런 꿈 있잖아요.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정말 건강적으로도 안 좋았다 그러고 며칠 내내 부부싸움을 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고 하는 일마다 많이 깨졌던 그런 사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받은 많은 사연들을 토대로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살아계신 분이 돌아가시는 꿈은 길한 꿈이지만 돌아가신 분이 한 번 더 돌아가시는 그런 꿈은 흉한 적이 많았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꿈을 꾸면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 다음 조심해야 될 꿈은요, 꿈속에서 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전 여친이라든지 전 남친이라든지 혹은 전 남편이라든지 전 아내라든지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꿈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 꿈은 사례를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만약에 예전에 만났던 사람이 꿈에 나오면 며칠 동안 재수없는 일이 많이 생겼던 그런 것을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고, 실제로 저도 비슷한 꿈을 꿨는데 야, 사연과 비슷하게 정말 며칠 동안 힘들었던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행이란 좋은 것을 의미하지만 꿈속에서 그래도 잊고 싶었던, 아니면 잊고 살았던 그런 사람이 나타나서 내가 숨고 싶었다든지, 아니면 또 그 사람이 그리워서 다음날까지 생각이 반복이 되는 그런 꿈은 굉장히 흉하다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되는 흉한 꿈은요, 차 사고가 나는 그런 꿈이 되겠습니다. 차 사고라 하면요, 차끼리 부딪히는 사고도 될 수 있고요, 꿈에서 어떤 것을 크게 쿵 받거나 차라리 사고가 나서 죽거나 불에 타거나 아주 심하게 다치거나 그런 것은 오히려 길몽으로 될 수 있지만, 꿈에서 사고 났는데 그 충격으로 몸이 덜컹거리거나 그 박은 부위가 괜히 꿈속에서는 뭐 피도 안 흐르는데 굉장히 아픈, 이것이 연결되어 있다면 굉장히 흉꿈 중에서 하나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